설 한 명 해.
야, 왔어 왔어 왔어.
설해도 돼. 내가 봐줄게.
적배 다 있어.
둘 다 스나야. 둘 다 스나. 둘 다 스나야. 우리 롱 보냐? 롱 봐?
공 있어.
롱 자체는 안 봐.
우리 보고 있지.
왔어 왔어. 아 씨발 왔어.
중길 중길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아, 내가 죽으면 안 되지. 오케이. 아니다. 이건 돼.
대마포.
다 필! 와! 야, A 다 필! 진짜. 와, A 다 필! 권총이에요, 다. 진짜 이건 이겨줘. 필이야, A 진짜.
아니었어.
둘 다 필이야. 얘네 두 명. 둘 다 스나야? 얘 어디가? 아니, 얘. 아니, 이씨. 진짜 근데 보통 둘 다 안 하는 새끼들은 근데 씨. 아이, 씨! 다 필이라니까, 이 새끼들 진짜 짜증나 죽겠네.
다시 한번.
와, 사운드 다 내고 가.
아니, 근데 씨 똑 좁혀. 씨발 다 필이라니까. 에이, 내실해. 개구 봐봐. 그럼 내가 신발장 올려줘봐. 바로 바로 신발장 올려줘봐.
하나.
야, 예. 스나줘. 아니
아, 있어 있어. 야, A 구둘, A 구둘, A 구둘 하나 더.
에이구 에이구. 아니 개구 본다며 씨. 야 진짜 개구 낙하. 아 진짜 오늘 필. 아니 근데 필 에이구 개구 봐준다며. 아니.
Mission failed. Red team win.
아 근데 왜 너 뭐하냐 씨. 저 새끼.
질렀어. 계삼 질렀어. 계삼 이거 베란다 있다.
어 뭐야?
아니 A구. 아니 저 새끼 씨 나한테 볼까? 아니 나 대문폭인 줄 알고 A구.
아,
아.
딥티 둘에 롱길 입구 하나. 하나 안 보였어.
아!
하나에, 야, 딥디 하나에 중길 간다. 이거 딥디 하나에 중길 간다.
Mission failed. Red team win.
폭폭폭. 말했는데, 아, 나 이거 개보 안 해야겠다 그냥. 어디야? 나 이거 팀을 어디야? 어디냐니까? 쌤 봐줘요. 쌤 봐주세요. 쌤 봐줘야 되는데. 쌤 보지 이거. 쌤 지르는 거. 아니 씨, 쌤을 봐달라는 거야. 벌레 저거 씨. 근데 진짜 짜증나네 이 새끼. 이지랄하고 있어 여기서. 아 존나 열받네 근데 씨 저거. 기다려봐. 아 왜 봐 얘 갑자기. 아 씨. 근데 짜증. 해제! 아 씨. 존나 짜증나. 이 판 씨발 근데 이라도 내가 세이브해서 딴 거야 이거. 존나 못해 이 새끼들. 가 빨리 가 그냥. 출발해 출발. 그렇지. 아니 나오라고. 아씨. 책방 하나. 내가 다 때리는데 씨. 뭘 잡아줘 니.
야, 설대 먹었어. 먹어 설해봐. 씨.
숨어 숨어. 나이스. 지하철 한 명으로 가봐봐. 벌레야 들어가. 볼따기.
야, 피스타풀. 아, 피스타풀. 나 피반이야, 피반. 새끼야.
아씨. 아 근데 야씨. 아 하나 더 밑에 하나 있다. 개보했어.
아, 피반, 피반, 피반.
질러 질러 질러. 무조건 거기.
Red team win.
와 근데 진짜 이거 한 번만 따줘봐. 진짜 제발. 진짜 한 번만.
간다, 벌레야.
진짜 제발 한 번만. 거기 지하철 하나, 지하철 하나, 지하철 둘, 지하철 둘. 근데 이 새끼 진짜 개벌레야.
와, 씨발.
와 근데 존나 못한다 너네.
그냥 접어, 제발, 씨발.
Bomb has been defused.
샌도잖아.
이거 하는 법이 있다던데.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
와,
아니 이거. 아 근데 아 진짜 씨. 아니 챔스랑 이거랑 뭔 상관이에요. 챔스 때 저거 하지도 못하는데. 저거 챔스 때 저거 하지도 못했는데 뭔 소리야. 아니 저거 챔스 때 저거 할 수 있어 저거?
우민이 한 대, 우민이 한 대. 우민이 P60.
콧바람 씨. 좀 줄여주세요. A, A, P, A, P 딱일, A, P 딱일. A 하나 P 딱일. 와 너무 안 죽네. 나 P1이었냐?
시하고 있네.
하나야 일단. 얘 개피야.
라스트,
같이 해, 같이 해, 같이 해, 같이 해. P40이야, P40. A 설 때, 설하면 같이 해. 설.
천막이 아까 내가
그렇지. 나이스. 콧바람 좀 다시 한 번만 다시 듣고 싶어서 그런데. 저 콧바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아니, 안 하는데? 네, 이거 레전드님이 한번 아까 하던 대로만 숨 쉬어주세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그래? 뭐야? 아, 나 뭐야? 아, 씨.
뭐야? 이?
아, 이거 뭐야, 이렇게.
뚫렸는데?
아, 존나 짜증나네, 근데. 아, 씨. X네, 진짜.